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이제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거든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하더라. 아멘. 찬양 소리와 함께 할렐루야 소리와 함께 성탄의 기쁜 메시지가 마치 스폰지에 쫙 심령 속으로 스며들듯이 여러분의 구석구석 아픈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드는 성탄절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십시다. 도저히 못 견디겠어요. 인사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칠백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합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렇게 예언하셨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 들어보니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났다라는 이 표현은 과거형을 쓰고 있다는 거죠. 났다. 칠백 년 전, 아직 예수님이 태어나기 칠백 년이 남아있는데, 그런데 아기가 태어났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쓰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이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어에는 아주 특별한 그러한 동사가 있습니다. 그 동사를 결과 동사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결과 동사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 확실할 때, 절대적일 때 결과 동사를 씁니다. 이건 확실하다, 절대적이다.
그럴 때 났다 하고 결과 동사를 쓰는데, 바로 오늘 아기가 우리에게 났다. 칠백 년 전에 이미 이 사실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고 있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통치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태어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아기가 태어났다. 이 아기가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우주를 통치할 만큼, 세계사를 좌지우지할 만큼, 민족사의 그 역사를 바꾸어 놓을 만큼 그런 위대한 힘을 가지고 아기가 태어났다. 아주 확실하고 절대적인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결과 동사. 이것은 지울 수 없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 사실이 실제 칠백 년 전, 이제 칠백 년이 지나고 사실이 이루어졌고, 오늘도 우리는 그 아기 예수를 여전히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 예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있고, 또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없어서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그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태어나신 아기 예수를 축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 시대라 가지고 왠지 성탄절 분위기가 별로 나지 않는 것 같아요. 또 거리에 캐롤송들을 틀면은 저자 바로 그 끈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또 틀지도 못하고, 타 종교에서는 오히려 그것을 트는 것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왜 그것만 틀느냐? 우리도 틀자. 또 이런 이야기도 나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 특별히 코로나 시대다 보니 표정들도 밝지 않고, 아니 그 밝은 표정을 읽을 수도 없고 마스크를 다 끼고 있으니 제가 여러분의 표정도 읽을 수 없는 그런 안타까움을 가지고 오늘 이 예배에, 성탄절 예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현실적인 성탄절이 뭘까? 이천 년 전에 거슬러 올라가서 그새 성탄절 성탄절 하니까 우리에게 와닿는 그러한 마음이 더 절박하게 느껴지지 않고, 그리고 그 성탄절의 의미가 내 마음에 와닿지 않았어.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해 나와서 풍랑 위를 마치 노저으면서 바다를 건너가고 싶지만 바다 끝이 보이지 않고 있는 제자들, 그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동일한 심령을 가지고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습이 바로 현실적인 그러한 제자들이 경험했던 그때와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이때가 아닌가. 그렇다면 이천 년 전에 거기에, 아니 거슬러 칠백 년 전에도 났다 이렇게 결과 동사를 썼다면, 오늘 우리도 이 풍랑 속에 여기에서 현실적인 성탄절의 제목을 좀 달리 본문을 선택해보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선택하면서 폭풍 속에서 맞이하는 성탄절이다, 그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풍랑 위에서 제자들이 경험한 그 예수님, 이사야 시대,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실 그 당시에 절박했던 여러 정황들, 모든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더 확실하게 흡사하게 느끼면서 오늘날 나에게도 함께하는 그 예수, 그 성탄절, 그것을 함께 경험해보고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은 제자들이 타고 가 있는 이 배가 이제 육지를 떠나가지고 건너편을 가고자 하는데 바람이 역풍으로 불어서 아무리 아무리 노를 저으려 해도 앞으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물결이 거슬려서 반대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거슬리는 바람 때문에, 호수에 그 부는 역풍 때문에. 여기에 가끔씩 갈릴리에는 이 돌풍이 붑니다. 이 돌풍은 예기치 못하는 돌풍이에요. 예상치 못하는 돌풍이에요. 기후변동 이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예언을 했다면 그러지 그것으로 건너가는 시간대를 달리했을 텐데 전혀 예기치 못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 풍랑으로 인해 가지고 노를 저으려고 노를 저으려고 해도 앞으로 안 가는 겁니다. 육체적으로 지치고 정신적으로 급격한 지침으로 위기에 처해 있는 그들의 모습을 봅니다. 풍랑 위에서 한 조각의 배가 지금 아슬아슬하게 생사 위기에 흔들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읽었던 이 내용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저 풍랑 위로, 그 풍랑이 거세게 이는 그 위로 유유히 걸어오는 한 분이 계셨다는 겁니다. 죽게 된 제자들에게 다가와서 그들을 구원하는 이 장면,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저는 성탄의 의미를 찾고 싶습니다. 성탄이 뭡니까? 죄에서 죽어가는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오신 그 사건이 바로 성탄절 아닙니까? 죄의 풍랑 속에 빠져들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임마누엘 하시면서 오신 것이 바로 성탄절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 아닙니까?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찾아온 삶의 그 현장, 어떤 장소에도 구원하기 위하여 찾아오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 아니십니까? 그래서는 오늘도 끊임없는 성탄절을 임하고 있다. 이천 년 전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풍랑 같은 그러한 위기 가운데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 그 풍랑 위로 유유히 걸어오시는 주님이 계시다. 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오늘 풍랑에 고난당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듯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풍랑을 만나 고난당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그들에게 찾아오십니까? 구원하기 위해 찾아오셨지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난을 당하고 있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풍랑 속에서, 인생의 세파 속에서 한 조각 배가 흔들리듯 그 위에서 고통 중에 있는 이 시대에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풍랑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불쌍히 여기시고 죽음의 바다 그 위를 걸어오신 우리 예수님, 오늘도 이 시간에 풍랑 속에서 힘에 겨워하고 있는 우리 예수님이 성탄의 메시지를 현실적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곳에서 고통 중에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낙심하지 말라. 용기를 내라. 다시 일어나라. 이렇게 위로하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과 위기 속에서 눈물을 닦으며 괴로워하고 있는 이들에게 눈물도 닦아주시기 위하여서, 넘어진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하여서 찾아오시는 우리 주님, 이게 진짜 성탄이 아니겠습니까? 막연히 이천 년 전에만 생각하고 그때만 그때만 기억을 한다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인생의 풍랑을 느끼고 있는 이들에게 동일하게 찾아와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끊임없이 인생은 풍랑 위로 항해하는 자들입니다. 풍랑 없는 바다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풍랑 없는 그러한 바다 여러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전히 이 풍랑을 우리는 맞이해야 하고 그 위에서 항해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풍랑을 보면서 괴로워하고 그리고 거기에 빠진다면 절대적인 기쁨이 생겨나지 않을 겁니다. 자꾸만 가중되어서 그 무게가 더해갈 겁니다. 슬픔을 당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슬픔의 풍랑에 자꾸 빠져들어가 보면 그 슬픔의 그 풍랑에서 헤어나기가 참 어려울 겁니다. 실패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실패의 풍랑만 자꾸 보면 그 실패를 극복하기가 참 어려울 겁니다. 질병에 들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질병만 자꾸 생각하고 그 질병의 풍랑만 생각한다면 자꾸 낙심되어서 그 질병에서 헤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풍랑 속에, 아니 그 풍랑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풍랑에 빠져들어갈 때에 그가 외쳤던 음성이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외쳤거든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 이름이 예수입니다. 예수가 누구입니까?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그가 바로 예수가 아닙니까? 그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풍랑 위에서 우리의 풍랑 속에 빠져들어가는 그 모습을 지켜보시며 다가오시는 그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여러분, 풍랑이 일고 배가 기우뚱거리고 그리고 나는 지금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이럴 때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까? 온통 풍랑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이 시대에 과연 우리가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까? 여러분, 베드로처럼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베드로가 풍랑을 바라볼 때는 여지없이 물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마찬가지겠지요. 환경을 바라보고 풍랑을 바라보면 계속 빠져들어갑니다. 우리들도 환경을 볼 때 풍랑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실패밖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육신의 질병밖에 보이지 않을 겁니다. 실망밖에 보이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거고, 그리고 무엇을 바라봐야 그 풍랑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이 시대에 많은 풍랑들이 있어요. 실패의 풍랑, 환난의 풍랑, 질병의 풍랑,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는 분은 부도의 풍랑도 만나기도 하고, 비방의 풍랑 만나기도 하고, 오만과 거짓의 풍랑, 편견의 풍랑, 이런 갖가지 풍랑, 이럴 때 얼마나 많은 낙심을 하게 됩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예수를 바라볼 때 풍랑 위에서 성탄을 맞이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풍랑이 일어 물에 빠지는 이 베드로, 그가 외친 음성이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절실하게 불러야 될 그 이름이 있다면 그의 이름을 부르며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실패만 보지 말고 환난을 보지 말고 질병과 부도, 환난 이 모든 모함을 바라보지 말고 풍랑 위로 걸어오시는 그분을 바라봐야 오늘 풍랑 위에서 우리가 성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 이천 년에 오셨다고 여러분들에게 외치고 외쳐도 나에게 피부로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피부로 내가 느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인생의 마음은 연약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조그만 바람만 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그 바람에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요즘같이 이렇게 풍랑이 많이 일 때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봐야 현실적인 성탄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요즘 시끄러워요. 사람도 사건도 현실도 경제도 정치도 타락한 도덕도 윤리관도 가느다란 소망조차도 보이지 않습니다.
풍랑의 한복판에서 마치 바람에 거슬려 노를 젓는 것 같은 그러한 세상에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모두가 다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예외가 없이 모두가 다 그런 때에 환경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대상이 있습니다. 풍랑 위로 걸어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이 참된 성탄의 기쁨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저 아기 예수 탄생하신 것만으로 기뻐하며 그것을 만회하려고 하니 더욱더 지치는 거죠. 현실적으로 나에게 와닿지 않는 겁니다. 풍랑 위에 찾아오신 그분, 그분은 어두운 한밤중에도 찾아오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니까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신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밤 사경, 절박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는 유대 시간으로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동이 트기 전에 가장 어두운 시간입니다. 밤이 가장 어두운 시간이라는 겁니다. 해가 넘어가고 오랜 시간이 경과되었기 때문에 그 시간은 가장 어두운 그 시간, 그때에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그 환경 속에서 바다 위를 걸어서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걸어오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 시간대는 마귀가 요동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귀의 상징적으로 이야기할 때에 이 밤 사경의 시간을 주로 많이 이야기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여러분 세계의 역사에 빛과 어둠으로 다 나누어졌고, 그리고 빛과 어둠의 대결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게 바로 밤과 낮이거든요. 마귀의 권세가 가장 권세를 부리는 말세적인 현상이 나타나는 그 시간을 바로 이 밤이다, 한밤중이다. 그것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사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간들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은 그러한 그 시간에 그 어두운 칠흑 같은 어둠을 가로질러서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오늘 같은 이 현실 속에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측할 수 없는 말세의 이때에, 재난이 일어나고 있는 이때에, 사람들이 가장 고통을 받는 이때에, 천지, 천재지변이 곳곳에서 일어나는 이때에, 사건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죽음의 확률들이 갈수록 높아지는 이때에, 인간의 한계가 드러나는 이 시간에 주님은 찾아오셔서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보면서 지식의 한계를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백신을 개발하면 또 다른 바이러스들이 등장을 하고, 어떡하란 말입니까, 여러분?
인간의 지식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 허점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 인간의 지식인 것을 보게 됩니다. 솔직히 제자들도 갈릴리에서 바다에 대한 지식들이 참 많았습니다. 거친 파도의 성향도 잘 알았고, 그리고 시간대도 잘 알았습니다. 요령도 상당히 많이 터득한 그러한 바닷가에 자라난 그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의 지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학문과 지식과 철학 이런 것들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밤 시간, 사경의 시간이거든요. 여지없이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험도 무너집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경험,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돌풍, 그런 경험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정신의 한계도 그들에게 다가온 겁니다. 인간이 신체적으로 나약해지면 정신도 가장 나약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지금 정신적인 한계를 가져다 오다 보니 얼마나 얼마나 그의 정신적인 모든 것들이 무기력한지, 정신이 혼미한 상태가 되었는지, 물 위로 걸어오는 예수님을 유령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환경이 이렇게 바뀌어버리니까요, 경험도 지식도 정신적인 세계도 또 영적인 세계도 모두가 다 무너진 그러한 세태, 그러한 환경이 지금 제자들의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에 바로 그런 시대를 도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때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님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렇게 온통 무너져버리는 그러한 환경과 상황 속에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서 그 칠흑 같은 어두운 환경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사회에게, 전 세계에게 지금 찾아오고 계십니다. 이게 진짜 성탄의 메시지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다 위로 걸어오셨어요. 여러분, 한밤중에 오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러 오시는 우리 주님을 맞이하시거들랑 한밤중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도 성탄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깨어있지 아니하면 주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떤 환경이라도 단지 우리는 영혼의 안테나를 세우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 성탄의 메시지를 들을 귀가 있어야 되고 그에게 시선을 고정시킬 수 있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잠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어떤 것들이 여러분의 영혼을 잠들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성탄의 메시지를 저 폭풍 속에서 전하러 오고 계시는 주님, 바로 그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잠들면 안 됩니다. 우리의 영혼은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다가오셔서 오늘 폭풍 속에서 다가오셔서 밤 사경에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성탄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뭐라고 전합니까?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오늘 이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 제가 앞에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폭풍 속에서 전하는 성탄의 메시지 이십칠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그 바다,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할렐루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하려고 앞에서 구구절절이 여러 환경과 상황을 전했어요. 주님의 성탄 메시지, 오늘 이 시대에 가장 현실적으로 이미 여러분 다 구원받은 사실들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영혼의 구원 이외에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그 음성이 무엇입니까? 두렵고 칠흑 같은 이 어두운 밤에 경험도 지식도 해결할 수 없는 이러한 환경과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 당신의 백성들에게 성탄의 메시지가 과연 무엇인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풍랑 속에서 당신의 백성들이 허우적거리며 노를 저어도 앞으로 갈 수 없고 어둠은 갈수록 갈수록 짙어지고 환경과 상황 속에는 한숨과 고통의 쉼소리밖에 들려지지 않고, 그럴 때에 주님이 그 풍랑 위를 밟고 오시고 풍랑을 위로 밟고 오시고 풍랑 위로 풍랑을 밟고 오시면서 하시는 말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 직장을 잃어버린 분 계십니까? 몸에는 각종 질병으로 고통스러워 한숨 쉬다 보니 입에서 썩내가 나는 그런 분들 계신가요? 정말 큰 풍랑이지요. 여러모로 여러모로 실패와 좌절을 맛보면서 앞길을 예측할 수 없는 인생을 살면서 저도 저도 앞으로 가지 않고 풍랑 속에 머물러 있는 분 계십니까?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풍랑을 밟고 오셨어요. 그 위로 오셨어요. 내니 안심하라. 내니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용기를 내라. 기운을 내라. 마음을 편히 가져라. 여기서 내니 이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이 내니란 단어는 ἐγώ εἰμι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뭐냐? 바로 나다. 그런 뜻입니다. 바로 나다. 바로 나다. 나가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이천 년 전에 말구유에 태어난 그분, 나라고 이야기하는 이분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바람을 잠잠케 했던 그분이 아니신가요? 소경을 눈을 뜨게 한 그분이 아니신가요? 귀머거리를 듣게 하신 그분이 아니신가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분이 아니신가요? 그분이 오늘 찾아오셔서, 자연을 잠재웠던 그분이 찾아오셔서 모든 환경 속에서 함께 하시며 손잡아 주셨던 그분이 찾아오셔서, 생사를 주관하시는 그분이 찾아오셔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바로 나야 나, 바로 나야 나. 오늘 이 말이, 이 음성이 여러분의 귓전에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바로 나야 나, 바로 나야 나. 오늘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물속으로, 환경의 풍랑 때문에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었어요. 얼마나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파도가 치는데 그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신 말씀, 바로 나야 나 하면서 손을 내밉니다. 베드로의 손을 붙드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손을 잡아주신다면 우리가 열 번이라도 물에 빠져도 살 수 있지 않겠어요? 그 어떤 풍랑에도 우리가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나라는데, 바로 주님이라는데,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오신 그분이라는데, 이천 년 전에 오신 그분으로만 인지하고 그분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지금 나에게 찾아오셔서 현실적으로 여러 환경에 있는 그분이 오늘 이 성탄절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날 풍랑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면서 바로 나야 나, 바로 나야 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이 음성이 성탄의 메시지를 전해주시기 위하여 오늘 이곳에 오셨습니다. 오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아멘 하시는 이에게 성탄의 메시지가 실상으로 나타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바로 나야 나. 오늘 이 주님의 음성이 하늘의 영광이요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이 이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풍랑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낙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찾아오는 이 아무도 없다면 절망이지요. 잡아주는 손이 아무도 없다면 나는 도저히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이 없지요. 그런데 풍랑을 밟고 오는, 풍랑을 밟고 오는 그 풍랑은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에 온다는 이 표현은 헬라어로 들여다보니 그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산책하듯 오다. 산책하듯 오다. 풍랑 위로 주님이 산책하듯 오셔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오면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그 풍랑 만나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 위에서 산책하면서 누릴 수 있는 것이 우리 주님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풍랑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께서 이 말씀 전하시려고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크리스마스 날을 맞이하여서 이 말씀 전하려고 현실적으로 무너진 풍랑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이 나라 백성들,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 말씀 전하시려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곳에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나야, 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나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귓전에 메아리 치면서 현실적으로 위기 속에서 이 말씀을 기억하며 풍랑 위를 산책하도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그리고 그의 손을 잡고 다시 풍랑 위로 산책하며 걸어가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갖가지 풍랑을 만나 그것도 어두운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허덕이는 있는 인생들에게 풍랑을 밟고 걸어오시며 산책하듯 다가오셔서 손을 내밀며 바로 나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어떤 풍랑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결코 낙심하여 실패의 뒤안길에 쓰러짐의 시간들이 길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성탄절 맞아 다시 주님의 손을 잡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내 손을 잡아주시옵소서. 당신의 손을 잡고 다시 풍랑 위로 산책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용기 있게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